샤론코치의 북클럽, 오늘은 저자 초대 특강입니다. 여러분 요즘 가장 핫한 책 아시죠?
네.
예, 오늘 우리 신재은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 책, 그 내 아이를 영재로 바라보면 영재가 된다의 저자 신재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책 제목은 누가 정하셨어요?
책 제목을 고를 때 사실은 좀 리스트도 많고 고민도 엄청 많이 했는데, 어, 사실은 저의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하는 그런 제목이라서 좀 아이를 제가 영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재원을 들여보내고 영재 교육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이의 그런 무한한 가능성을 좀 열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담겨 있어서 이런 제목을 짓게 됐어요.
음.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이 제목이 모티브가 된 게 본문에 좀 있더라고요.
음.
네, 비슷한 말이 있었고.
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한번 소개합니다. 예. 음, 사실 샤론코치의 북클럽에서 책을 소개하는 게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반드시 읽어본 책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감히 예, 초대를 했고, 또 우리 재은 씨가 또 예, 선뜻 와주셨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음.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 네.
일단 책은요, 요즘 책 트렌드가 이렇게 작습니다.
음, 맞.
네, 작아요.
예, 예.
어, 그래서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가고, 또 여러분도 작은 가방에 넣을 수 있게.
음. 그냥, 예. 그러니까 아이 뭐 이제 데리고 이제 어디 이렇게 뭐 문화센터나 이렇게 들여보내시고 잠깐 카페에서 좀 읽으시기 좋으시도록 이 사이즈나 색 이렇게 다 고민을 해서 <laughs> 다시 저의 노력의 결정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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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책을 들고 다, 맞아요.
<laughs> 네.
책을 들고 다녀도 창피하지 않는 거지.
어, 좀 예쁘게 좀 이렇게 엄마들이 조금 이왕이면 좀 기분 좋게 들으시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한, 예.
네, 예. 음, 음. 그래서 재은 씨의 미모만큼이나 또 이렇게 아름답게, 제목은요, 내 아이를 영재로 바라보면 영재가 된다.
<laughs> 네. 음.
즉 무슨 얘기냐면 아이의 장점을 자꾸 들여다보고, 네, 그 장점을 살려주면 아이가 그런 방향으로 간다라는 책입니다.
네. 음.
제가 사실 이 책을 사서 꼼꼼히 읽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늘 재은 씨가 오면 어떤 질문을 해야지 라고 정리했거든요.
음. 네.
그랬더니 정말 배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어머, 재은 씨는 어떻게 이런 걸 했을까?
<laughs> 네.
라는 것들. 자, 먼저 책 간단히 소개할게요.
음.
일단은 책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음, 제가 좀 목차를 좀 봤어요. 여러분 항상 책을 사시면 목차를 먼저 보셔야 되는 걸 아시잖아요.
네.
총 봤더니 이게, 어, 일 부, 이 부 이렇게 나눠졌고요. 네, 그 다음에 일 부가 장이 세 개고요.
네.
예, 이 부가 아, 장이 두 개.
음.
그래서 일 부의 큰 타이틀은 모든 아이는 특별하게 태어난다.
음.
예, 이 부는 예, 부모의 오늘이 아이의 행복을 결정한다.
음.
아, 이런 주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목을 봤을 때, 아, 우리 재은 씨는 아이를 낳았을 때 굉장히 설레었구나. 음, 자, 결혼하고 아이를 몇 년 만에 낳으셨어요?
<laughs> 네.
바로.
아, 바로 어, 설렐 시간은 없었는데?
<laughs> 준비, 설렐 시간 없고 준비를 많이 못한 상태에서 아이를 가지고 또 낳다 보니까 준비가 안 된 상태라서 항상 좀 아이한테 미안한 마음이 좀 들었어요, 사실은.
네. 아.
그래서 사실은 좀 태교도 요즘에는 정말 잘하시고 그렇게 아이를 낳으시는데 저는 그런 것도 잘 못해주고 아이가 좀 어디라도 아프면 저는 제 생각에 아이가 이제 그 십 개월 동안 형성되는 시기가 있다고 하잖아요.
음. 네. 네.
뭐 육 개월에는 뭐 어디 신체에 어디가 형성되고 뭐 칠 개월에는 어디가 형성되고 근데 그 시기에 혹시라도 얘가 뭐 예를 들어 장이 안 좋다고 하면 내가 그 시기에 뭘 했지?
네. 네. 네.
뭘 좀 나쁜 걸 먹지 않았을까?
아.
이런 항상 좀 <laughs> 생각을 많이 하면서 아이한테 못 해줬던 것들을 이 아이가 태어났으니까 조금 내가 그동안 못 해준 게 있다면 조금 이렇게 많이 노력해서 좀 메꿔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런 마음이 이제 이미 녹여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예. 음.
자, 우리 아이는 특별한 아이야. 그리고 자, 부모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아이의 행복이 달라질 거야. 자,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봤더니 자, 모든 아이는 특별하게 태어난다. 첫 번째, 내 아이를 알면 교육이 보인다.
음. 음.
두 번째, 아이와 함께 완성한 엄마표 학습법.
음.
세 번째는 영재성을 깨우는 환경 만들기. 이렇게 있고요. 자, 두 번째, 예, 이 부에서는요. 부부가 한 방향을 바라보기. 그 다음에 후회하지 않는 엄마 되기. 제가 이 책을 읽고 사실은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제 책 중에서 엄마주도 학습 있잖아요.
네. 음. 아우, 저 읽었어요. 사실은 <laughs> 그 책을 읽고 너무 저랑 가치관이 딱 맞으시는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정말 저는 팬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은 구독 중인 구독자예요.
네. 네. 음.
사실 샤론티비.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즐겨보는 티비인데 제가 여기 나오게 돼서 사실은 너무 영광인 것 같고요.
음. <laughs>
정말로 진심으로 너무 배울 점이 많으신 저희 롤모델 같은 선생님이신데 그 엄마주도 학습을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제 생각을 좀 점검하고 또 배우고 저도 밑줄 긋고 그렇게 해서 저희 집에 제가 또 구입한 책이기도 해요.
네. 네. 음. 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하여튼 이 책을 읽으면서 어머, 재은 씨랑 나랑 되게 비슷하게 생각하는구나.
음. 네.
어, 이렇게 느꼈고, 또 사실은 여러분, 재은 씨가 책에다가 샤론코치 티비를 정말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소개해 주셨어요.
<laughs> 맞아요. 사실은 제가 이제 보물 이제 창고라고 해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사실 모든 걸 다 넣으려고 노력은 하면서도 사실 저도 아직 아이를 키우는 입장인지라 어떤 정보를 적을 때는 아, 이건 나만 알고 싶었던 건데 이런 정보들이 사실 있어요.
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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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근데 이 샤론티비가 사실 그랬어요. 왜냐면 그냥 정말 그냥 뭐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정말 대치동에 가서 정말 돈 주고 들어야 되는 그런 강의들이 이 안에 정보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굳이 거길 가지 않더라도 이 샤론티비만 보면 다 알 수가 있으니까 어머, 이거 너무 좋은 채널이다.
네. <laughs>
진짜 남한테 진짜 알려주기 싫다. 근데 또 제 책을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또 저도 책임을 다해야 되니까 그 엄청난 정보를 또 썼죠, 제가.
네. 음. 네.
예.
사실 재은 씨랑 저랑은 예전에 방송에서도 만난 그런 일이 있어요.
음. 네.
그 시월드라는 프로그램에서 재은 씨가 정우랑 나왔어요.
<laughs> 네.
근데 그때는 뭐였냐면 트로트를 불렀어요.
아, 그때 아주 어릴 때 정우가 네, 네.
네, 어릴 때예요. 네. 그래서 제가 조영구 씨도 이미 알고 있었고 방송도 같이 했었거든요.
음. 네.
어, 재은 씨가 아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아들이 이렇게 반짝이 옷을 입고 너무 많은 곡을 외워서 부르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저는 사실은 그때는 어, 재은 씨가 왜 아이한테 자꾸 트로트를 가르칠까?
음.
아이가 트로트를 좋아하나?
<laughs> 네, 네. 음.
아니면 부모가 워낙 끼가 예술적 끼가 있으니까 아이가 타고날까 보나까지는 안 거예요.
네. 음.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케이비에스 여유만만인가? 거기서 또 여유만만 만나요.
네, 맞아요.
예, 그때 또 영우 씨랑 같이 또 같이 또, 강, 또 방송을 하다가 아이가 공부를 너무 잘한다고 자랑하시는 거예요.
네. 음.
아들이.
조영구 씨가.
네, 조영구 씨가.
<laughs> 자기 아이를.
그래서 내가, 네, 그래서 내가, 음, 아빠가 자기 자식에 대해서 교육에 관심이 있으면 저하고 친해지려고 해요.
<laughs> 네. 네. 음. 네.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관심이 없는 듯 하면서도 어딜 가든 이렇게 교육과 또 이렇게 관련된 이렇게 전문가분들 만나면 꼭 번호를 적어와서 저한테 줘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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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제가, 아, 정우가 잘 자라고 있구나. 어.
관심이 없진 않더라고요.
네, 잘하고 있구나 라고 했다가 제가 이제 제가 가끔 이제 검색해 보니까 제 이름을 검색해 봤더니 한국경제신문사에서 이 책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우리, 음, 재은 씨가 추천하는 채널에 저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리고 내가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어머 이거 뭐야?
네. <laughs> 정말요? 네.
어머 너무 좋아 이러고 제가 책을 샀더니 요렇게 여러분들, 자 보세요 여러분들.
네, 네. 음. 네.
음, 요렇게, 아, 물론 첫 번째는 강성태 선생님 테, 티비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기분 나빴어요.
아.
아, 일 번이 강성태네. <laughs> 그래도 두 번째가 샤론코치 티비예요.
<laughs> 네네네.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제가 네.
네. 아니 정말 네, 그냥 말씀이 아니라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정말 제가 이제 아이 뭐 학원을 가거나 이러면 잠깐 잠깐 이제 짤막짤막하게 이제 보는데 그때마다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종이랑 연필을 꼭 꺼내서 <laughs> 적어야 되는, 그리고 꼭 한 번씩 적용해보는, 그래서 어, 어떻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 채널이 있을까.
음. <laughs> 음. 네.
근데 정말 나만 알고 싶다. <laughs> 이런, 이런 생각이 있었던 채널이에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선생님한테 말도 안 하고 제가 여기다가 적었고, 예, 근데 어떻게 또 이게 인연이 돼서 제가 여기에 나오고, 어, 이런 것들이 참 사람 일은, 예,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감사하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용기를 냈죠. 용기를 내서 제가 이제 조영구 씨 번호는 아는데 너무 어렵잖아요.
예. 음,
그래서 우리, 아, 동치미 최승진 작가한테, 작가한테, 어, 작가님 저 재은 씨랑 통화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laughs>
그랬더니 바로 연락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드렸더니 또 흔쾌히 또 해주시고 또 이 자리까지.
예, 아유, 저야 너무 감사했죠. 음.
아, 그래서 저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시는 언니도 저랑 같은 또래 키우는 엄마인데 여기 나간다니까 헉, 진짜 거기에 제가 나가냐고.
아, 음. 네.
왜냐면 제가 이 티비를 제가 그 언니한테 소개를 해줬어요.
<laughs> 네, 네, 네.
너무 도움된다. 왜냐면 그 언니랑은 너무 친하니까 십오 년 동안 언니니까 언니한테만 제가 이제 정보를 준 거죠.
음. 네.
이 채널 꼭 봐라. 너무 도움된다.
네.
근데 이제 그게 같이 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오늘 제가 여길 나가려고 이제 메이크업을 받으러 오니까 너무 신기해 하더라고요.
음. 네.
<laughs> 거기 나가냐고 막.
<laughs> 너무 감사드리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우리 이 티비를 만들게 된 것들 혹은 우리 재은 씨가 이 책을 쓰게 된 건 다 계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거기에 또 우리 아, 고려대 영재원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음.
사실은 강남 아이들도 거기 영재원 되게 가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근데 여러분 고대 영재원이요, 다른 대학 영재원보다 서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네. <laughs>
네, 기본적으로 보통 대치동 아이들은 삼 학년, 사 학년 때 교대 영재원을 들어가고요.
음. 그쵸. 네.
네, 육 학년 때 연대 영재원을 들어가고, 그다음에 고대 영재원은 조금 나중에 예, 시작을 했기 때문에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정말 서류가 글자 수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최종 합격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 재은 씨가 남다르구나, 남다르구나 라고 느꼈는데, 이번 방송을 준비하면서 제가, 제가 사실은 어제 대전 강의 갔다 와서 대본을 썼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음, 대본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바로 연락하셨어요. 자기 뭐 준비하냐고.
아,
제가 또 무릎 쳤잖아요. 다르구나, 다르구나, 이거 다르다, 프로다.
<laughs> 아니에요. 네. 아, 사실 아이만 안 보면 정말 시간이 많아서 정말 이, 삼 일이라도 더 준비하고 싶은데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짬짬이 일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네. 음, 예, 네.
그래서 늘 마음 같지 않게. 네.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 방송은요, 제가 재은 씨 책을 읽고 사실 너무 빤한 자녀교육서, 빤한 자기개발서 말고 신재은 씨만이 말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제가 뽑았어요.
<laughs> 네. 네. 음. 네. 음.
막 이거, 이거 우리한테 알려야 돼. 이 책은 이게 포인트야 라고 제가 감히 선정했습니다.
음.
자, 첫 번째 뭐냐면요.
네.
음, 여러분들, 자, 내 아이를 영재로 바라보면 영재가 된다. 이 책 구입하시고요.
음.
페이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서 저자가 무슨 생각을 하고 이 글을 썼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제가 뽑은 거는요, 팔십 페이지예요. 팔십 페이지. 거기 어떤 내용이 있냐면, 서점을 자주 가다 보니 갈 때마다 구입할 수 있는 책을 한 권으로 제한했다. 한 권.
네.
자, 이거 하나고요. 두 번째는 외국 여행을 갈 때도 그 나라의 유명 서점을 검색해서 방문 목록에 포함시킨다.
음. 음.
전 이 두 문장이 이게 신재은이다. 이게, 이게 정우 엄마다 라고 하는 게, 왜 제가 항상 책값도 아껴라, 책을 소중하게 사라.
<laughs> 네. 음.
하루에 책을 세 권만 산다고 정하면 세 권만 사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네. 아, 그러니까요. 저도 엄마 주도 학습을 읽으면서 저랑 너무 생각이 이렇게 일치하시는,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이렇게 가는 길이 이렇게 어, 옳지 않게 가는 건 아니구나.
음.
이 엄마 주도 학습을 보면서 굉장히 자신감을 얻게 만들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사실은 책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제 아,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육 학년까지 사실 일 년 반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는데, 이 안에 너무 마음이 사실은 저는 바쁜 게 읽어야 될 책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음. 아.
네, 사실 중학교 가면은 사실 이렇게 엄마들이 제가 막 공부를 많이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은 그쪽보다도 제 약간의 소신이 있다면 일단 초등학교까지는 정말 남과는 좀 다른 차별화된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야 정말 전쟁터에 나갔을 때 이 무기도 써보고 저 무기도 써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게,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영재원도 문을 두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게 정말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제 책이랑 정말 친해지게 하려고 그 노력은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여행을 이제 저희 남편 너무 바쁘기 때문에 아이랑 저랑 이제 보통 가요.
네. 아, 둘이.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제주도에 갔을 때도 제주도에 있는 서점은 어떻게 생겼을까 해서 <laughs> 검색을 해서 제주도에서도 이제 서점을 간 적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책 대여점도 있더라고요.
음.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딜 가나 방문 목록에 이제 서점을 포함을 시키고, 사실 뭐 교보문고도 광화문 교보문고만의 특색이 있고 강남 교보문고만의 특색이 있고, 예, 딱 들어갔을 때 그 향 자체가 <laughs> 너무 이제 저와 정우한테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편안한 힐링감을 주는 <laughs> 그런 향이 돼버린 거예요.
음. 네. 좀 다르죠? 네. 음. 아.
이제 그 정도로 어릴 때부터 정말 이제 문 닳도록 이제 막 드나들었던 이제 그런 놀이터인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욕심이 나는 게 이제 혹시라도 이제 저희가 뭐 해외 여행을 할 경험이 있다면 그쪽 그, 어, 서점은 또 어떻게 생겼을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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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하와이를 저희가 가게 됐는데, 사실 하와이는 막 서핑 막 이런 거 생각해야 되는데, 물론 서핑도 하는데 그 미국이잖아요.
그렇죠. 음.
이제 미국에 있는 책들, 어, 막 그거에 대한 막 그게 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막 현지 책을 구입할 수 있다는 설레임이 저는 너무 큰 거예요.
네. 아, 네. 네. 음. 네.
그래서 정말 거기, 어, 가 있었던 일주일 동안 그 서점을 매일 갔어요. 매일 가서 사실은 물론 책도 이제 한 권씩 사가지고 나오지만 거기서 좀 앉아서 책을 조금 많이 읽고 나오게 이제 한 거죠.
음. 네. 아, 정말 샤론 코치가 자주 가는 패키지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군요.
그러면 그래서 나중에 가격을 책 뒤에 가격이 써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네.
그러면 이 아이가 이 한 권을 읽었잖아요. 그럼 너무 뿌듯한 거예요, 정말.
네. 아.
사실 제가 그 전, 전업맘으로 이제 돌아서고 나니까 사실은 제가 벌어들이는 수입이 딱 없어지면서 뭔가 사실 저도 좀 우울감이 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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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항상 돈을 벌다가 제가 이제 돈을 이제 못 벌기 시작하니까 제가 지출만 생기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면서 조금 그런 마음을, 근데 사실 마음 갖기 나름인 게 사실 엄마가 일을 하면서 아이를 누군가한테 맡기게 되면은 또 교육비를 지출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면 내가 일을 안 하고서 내가 아이를 무언가 내가 잘할 수 있는 과목을 아이한테 가르치면 내가 그게 돈을 버는 거나 마찬가지다.
음, 맞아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를 이제 가르치고 또 이제 책 같은 경우도 한 권은 사주지만 뭐 아이가 서점에서 대여섯 권의 책을 읽으면 그게 얼마예요, 사실은?
음.
출판계에서 싫어하시겠지만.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의 전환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해외여행을 와서 이제 좀 돈을 많이 이제 지출을 한다면 먹을 거는 충분히 사주되 이런 책값은 조금 제가 좀 아껴보자.
네. 네.
이제 그런 마음에 너가 요 책을 정말 갖고 싶은 책을 네가 워- 갖기를 원한다면 엄마 생각에는 한 여섯, 일곱 권 정도 너가 조금 읽으면 좋겠다.
음. 네. 음.
이제 이러니까 이제 그 갖고 싶은 책을 위해서 뭐 아이가 읽는 거예요.
네.
막. 물론 뭐 대충 읽는 책도 있고 재밌는 책은 좀 이렇게 자세히 읽는 경우도 있고.
아.
근데 그 외국에 나가 보니까 정말 이렇게 걸터 앉아서 책 읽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럽고, 예, 그리고 화보고 정말 아빠들이 막 아이한테 막 책 읽어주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막.
화보죠. 화보죠. 네. 네. 음. <laughs> 맞아요. 사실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네, 음, 네, 음,
여러분들이 아이들한테 책을 사줄 때는 부모가 그 돈을 아끼면 안 된다는 이상한 고정관념이 있어요.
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요, 너무 흔하면 가치를 모릅니다.
음,
그래서 오늘, 자, 정우야, 오늘은 책을 두 권만 살래?
음,
이러면 이 아이는요, 그 많은 책 중에서 두 권을 고르려고 얼마나 노력하는지 몰라요.
음, 네, 네,
여덟 권을 버리는 거예요. 두 권을 선택을 해요. 그럼 그 두 권은 이 친구한테 굉장히 소중한 거고 의미가 있는 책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이 책도 저는 함부로 사주지 말라고 합니다.
음,
꼭 정말 필요한 걸 사라. 그 가치는 백 배가 된다. 그리고 외국 나갔을 때 우리가 음, 쇼핑만 하지 말고 놀지만 말고 도서관에 가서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자, 오늘 우리, 음, 신재은 씨랑 예, 내 아이를 영재로 바라보면 영재가 된다.
네, 음,
어떤 분들은 이 제목에 대해서 아, 이건 영재 얘기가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생각하는 그 따뜻한 시선이구나 라고 느끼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그래?
음, 네,
영재 됐어? 영재 팁 줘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음, 네, 네,
그래서 이 책을 아마 끝까지 읽어보시면 우리 재은 씨가 어떤 마음으로 썼는지 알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지금 책 얘기하잖아요.
네, 네,
자, 그러면 그래도 우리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팁은 드려야죠.
그쵸.
자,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음, 네,
팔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여러분 팔십이 페이지에 뭐가 나와 있냐면 정우의 학습에 어떤 책들이 도움이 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재은 씨가 책을 직접 가져왔습니다.
네, 음.
자, 여러분들, 자, 신재은 씨가 여러분에게 정우를 잘 키울 때 도움이 많이 된 책들, 물론 이 책들은 출판사의 마케팅은 아니죠.
전혀 아니에요. <laughs> 제가 제 돈 주고 예, 다 구입한, 어, 그러네.
<laughs> 정말 우리 마케팅 바꾸시죠?
그 생각을 못했네요.
<laughs> 자, 그래서 자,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laughs> 그 생각을 못했네. 네. 네, 네.
책 제목 알려주시고 이게 어떤 포인트가 좋은지 한번 알려줘 보세요.
네. 음, 사실은 이제 아이가 글밥이 정말 이렇게 작은 책들을 읽으면 엄마로서 너무 뿌듯하겠지만 사실 저희 아이는 처음에 관심을 갖는 책이 이런 만화로 된 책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만화로 된 책이 뭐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어 사실 생각을 했는데 이 책을 저희, 저 같은 경우는 전집을 구입한 건 아니고 아이가 서점을 갔을 때마다 한 권씩 구입을 했는데 지금은 거의 전집이 됐어요. 이제 한 권 한 권 다, 예, 하다 보니까 이제 살아남기 시리즈인데 이, 예, 이 앞에 있는 거는 달라져요.
네, 책 제목 먼저 말할까요? 네. 네, 살아남기 시리즈. 네.
인공지능 세계 아니면 뭐 지진 세계, 화산 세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분야마다 달라지고 그래서 이제 토탈 큰 라인이 살아남기, 예, 그 시리즈인 거죠.
네. 네. 음.
근데 어, 아이가 일단은 제일 먼저 흥미를 가졌다는 게 이제 제가 이 책을 구입했던 이유였고, 근데 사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만화지만 굉장히 백과사전만큼의 정확한 정보들을 담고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이 정보들을 정말 딱딱하게 재미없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게 좀 재미있게 스토리와 함께 이 정보들을 받아들이다 보니까 아이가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럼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 학년 말에 교육청 영재원 시험을 봤을 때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지진이 났을 때 우리가 이제 대처할 수 있는 방법 또는 무인도에 당신이 간다면 어떤 걸 가지고 가겠냐, 다섯 가지를 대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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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은 나는 과연 이 아이가 아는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책들을 읽었잖아요.
네.
이 아이가 이 책들의 내용들을 다 녹여내는 거예요.
네. 와우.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정말 큰 기대 안 하고 산 책들인데 이 내용들을 굉장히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었고, 게다가 이런 뭐 만화적인 그런 어설픈 정보가 아니라 백과사전에 있는 아주 정확한 정보를 아이가 이렇게 또박또박 담아내는 걸 보고 효과를 좀 많이 본 그런 책이죠.
네. 네. 이게 뭐냐면 서바이벌 만화 과학 상식이어서 어떤 한 상황에 놓여졌을 때 어떻게 할 건가 일종의 과학 상식과 문제 해결력을 같이 보는 거거든요.
예. 음, 음. 네. 음. 네.
대부분 영재 시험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죠.
네, 그 분야가 어, 그 영재원에서 평가하는 그 분야 중에 하나가 문제 해결 능력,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 그 능력을 보는 분야가 있어요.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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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 분야에 아주 적합한, 사실은 만화로 돼 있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예, 그런 시리즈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럼요. 예. 요즘 얼마나 좋은 책들이 많이 나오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예. 네.
자, 그다음 두 번째 책은요.
그 다음에 이거는 수학자가 들려주는 이제 수학 이야기인데, 이거는 사실은 제가 책에 담지는 못했어요.
음.
예, 근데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사실 제가 책을 섭외를 받고 사실 하나하나 쓰다 보니까 사람인지라 이렇게 자꾸 놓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그때 넣지 못했던 책이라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왔는데, 이거는 이제 고려대학교 영재교육원 들어갈 때 도움이 됐었던 책이에요.
네. 음. 네. 네. 네.
어, 이제 유클리드가 들려주는 원론 이야기.
네.
이 안에 최대 공약수 개념이 나와요.
음.
근데 사실은 제가 이거를 뭐 아이한테 최대 공약수 개념을 알려주려고 보여준 책이 아닌데, 이 안에서 아이가 사실은 사 학년 때 시험을 봤는데 오 학년 때 나오는 최대 공약수 개념이 이 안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저희 이제 그 고려대학교 시험 과정 중에 뭔가 이 내용을 녹여낼 수 있었던 그런 시험 유형이 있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 수학자가 굉장히 이제 많은 수학자들이 나오는데 이제 뭐 최대 공약수도 있고 뭐 원 이야기도 있고 뭐 삼각형 이야기도 있고 도형 이야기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시리즈들을 저는 전집으로 구입해 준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좀 필요에 의해서 예, 이렇게 한 권 한 권 이제 구입을 하는 그런 책들이에요.
네. 음. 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스토리텔링으로 어, 재미있게 자연스럽게 예습이 됐고 이게 녹여져 나와서 아마 어떤 기억이 굉장히 많이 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지금 방금 전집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 음.
전집은 일 권에서 삼십 분, 삼십 권까지 아이가 그걸 받았을 때 의무감이 생기거든요.
네.
음, 그런데 이렇게 전집 중에서 하나씩 단행본 형식으로 사면 하나하나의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애들이 훨씬 더 좋아합니다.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구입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이건 엄마가 성의가 있으셔야 돼요.
음. 네.
성의가. 자, 그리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거는 제가 영재원 시험 보러 갔는데 거기서 사실 여기 과학동아에서 나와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접하게 된 이제 시사 잡지인데, 이런 잡지도 뭐 꼭 이런 과학동아 아니더라도 이제 한 권쯤 구독을 해서 보시는 것도 이제 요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과학 트렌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미세먼지가 가장 중요할 땐 또 미세먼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고, 그게 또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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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런 잡지를 조금 한 권씩 구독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꼭 이걸 추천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갖고 나와봤어요.
네. 네.
네.
자, 책과 잡지의 특징은 뭐냐면요.
네.
책은 이 책을 만들려면 최소한 육 개월 걸립니다.
음.
잡지는 한 달만 혹은 이십 일만, 십오 일만에 나옵니다.
네.
훨씬 시의성이 빠르다는 거 그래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자, 그리고요.
이거는 이제 아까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가 있었다면 과학자가 들려주는 과학 이야기도 있어요.
네. 네. 네.
사실 어, 저학년 때는 수학, 과학을 그렇게 크게 구분하지 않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융합, 이제 기초 융합이라고 묶어서 수학, 과학, 융합 분야로 이제 영재원 시험을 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학자가 들려주는 이야기, 과학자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다 두루 접하시면 다 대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네. 네. 그렇죠.
네.
보통 영재원이 저학년이라든가 스타트는 수과 융합으로 들어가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학년이 높아지면 수학 파트, 뭐 과학 파트, 정보 파트 이런 식으로 많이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학자가 들려주는 과학 이야기 딱딱하게 배우는 게 아니라 약간 재미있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에요.
그리고 이거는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네.
초등 수학 뒤집기라고.
음.
이거는 사실 저희가 전집이 있는 건데, 어, 사실은 그냥 아이가 글밥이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데, 이제 중간중간에 사실 이 책을 보고 아이가 어, 조금 나름만의 정우만의 푸는 방식이 있더라고요.
네. 네. 오, 네.
근데 제가 가르쳐주지 않았거든요. 저는 사실은 제가 수학 쪽이 굉장히 약해서 해답을 보고 가르쳐줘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그 방법은 정말 누구나 가르쳐 줄 수 있는 방법인데 이게 지금 배다 수학 쪽이잖아요.
음. 네.
근데 아이가 도형을 풀 때나 아니면은 뭐 연산을 할 때나 좀 빨리 푸는 방식을 조금 이런, 그래서 일부러 어, 외국에서는 인도 학생들이 그렇게 수학을 잘한다고 해요.
음. 네.
그런 배다 수학을 일부러 배우려고 하시던데 이런 배다 수학도 또 소개가 되어 있고 이 전집 속에는 좀, 어, 좀 나만의 이런 수학 푸는 방법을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요.
음. 음. 네. 네.
예.
수학을 좀 좋아하는 애들이 또 색다르게 한번 접근하는 방법이니까 되게 뒤집기 시리즈 우리가 좋아하죠.
음. 네네네네.
네.
음.
그리고요.
이거는 이제 다 같은 이제 과학자, 수학자 시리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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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재은 씨의 좀 특이한 점은 이렇게 보통 엄마들이 쭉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이가 좋아하는 거 하나씩 고르는 거, 이거는 시간도 많이 들고 관심도 많이 가져야 되는데 아이에 대한 뭐다?
예. 네. 음. 네.
추억이 남는다.
네.
아, 독서는 사실은 추억이 중요하거든요.
<laughs> 음.
어, 이 책 사러 갈 때 엄마랑 같이 그때 뭐 먹었는데, 그때 눈 많이 왔잖아 엄마, 그때 우리 차 굉장히 막혔었지. 이런 것들이 책에 대한 기억을 높여줍니다, 여러분들.
음.
자, 그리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아까 전에 그 유클리드 책을 샀었잖아요.
네. 음.
근데 사실은 제가 가서 구입을 한 책이거든요.
네.
근데 아이가 제가 산 책 중에 관심을 갖는 것도 있고 관심을 안 갖는 책도 있어요. 근데 이 유클리드는 굉장히 재미있게 보더라고요.
음.
아, 그래? 그럼 최대 공약수를 재밌어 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또 당장 또 달려가서 또 이 유클리드 시리즈를 또 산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이 분수의 탄생까지 이어서 볼 수 있게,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유클리드의 또 다른 시리즈를 또 구입한 경우라서 저희 집에는 이렇게 단행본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아. 음.
이렇게 제가 이제 어, 단행본으로 구입한 책들, 전집으로 나왔지만, 예.
음. 네. 네. 재은 씨는 그냥 하셨는데 이게 요즘 독서 트렌드거든요.
네.
책 한 권에 꽂히면 관련된 책 연계 독서, 더 들어가는 심화 독서, 그 다음에 미디어까지 확장하는 확장 독서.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음,
이게 독서에서 가장 중요하고, 지금 입시에서는 한 학기에 한 권 읽기, 그거는 한 권을 읽으란 뜻이 아니라 메인 책 하나를 통해서 계속 확장시키라는 뜻입니다.
네. 어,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미 하고 계시네요, 재은 씨가.
음.
어떻게 즐거우셨어요?
아우, 네. 좀 얘기하다 보니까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열심히 해드리는데 좀 도움이 하나라도 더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네. 네.
네.
분명히 꿀팁을 얻으셨습니다.
네, 네.
자, 샤론코치티비 북클럽 우리 저자 초대 특강 우리 신재은 씨 모시고 이야기 나눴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정우의 책상편으로 이어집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